안녕하세요. 비바레더입니다. 제가 영상에서 본드 바를 때 쓰는 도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지금 이 공병은 미싱 오일을 담는 공병이에요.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. 근데 이거를 소스 담는 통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의 이런 소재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본드를 담고 이 위에 면으로 된 그 헝겊을 덮어서 고무줄로 마감을 해줄 건데요. 이런 면원단이에요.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좀 얇다 싶으면 두 겹으로 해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. 자, 이 본드는 사용하실 만큼만 덜어서 이 공병에 담아주시면 되는데요. 면적이 넓은 그 면에 작업하기 굉장히 쉬운 이 방법이에요. 이 방법이 그러니까 그 본드 바를 때 쓰는 그 스틱보다는 이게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대신에 작업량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방법입니다. 왜냐면 이 본드를 넣어놓고 오랫동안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해요. 본드가 굳을 수가 있기 때문에, 또 굳으면 이 본딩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금방 쓰실 수 있을 만큼만 덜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